시편 80편. 이스라엘의 목자시여, 귀를 기울이소서. 주님의 양떼 요셉 자손을 모두 모으소서. 주님의 눈부신 보좌에서 광채를 비추셔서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로 하여금 그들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보게 하소서. 침대에서 일어나소서. 충분히 주무셨습니다. 늦기 전에 서둘러 오소서. 하나님, 돌아오소서. 주님의 복되고 환한 얼굴빛 비춰주소서. 그러면 우리가 구원을 받겠나이다. 하나님, 만군의 하나님, 주님의 백성이 불과 유황을 구하는데도 언제까지 휴화산처럼 연기만 뿜으시렵니까? 주께서는 눈물이 우리의 밥이 되게 하시고 짭짤한 눈물을 양동이로 연거푸 들이켜게 하셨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친구들에게 놀림거리로 만드시니 원수들이 날마다 조롱합니다. 만군의 하나님, 돌아오소서. 주님의 복되고 환한 얼굴빛 비춰주소서. 그러면 우리가 구원을 받겠나이다. 주께서 어린 포도나무 한 그루 이집트에서 가지고 나오셔서 가시나무와 찔레나무를 뽑아 없애고 주님 소유의 포도원에 심으셨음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좋은 땅을 마련하시고 그 뿌리를 깊이 내리게 하시니 포도나무가 땅을 가득 채웠습니다. 주님의 포도나무 우뚝 솟아 산들을 덮으니 거대한 백향목도 그 앞에서 난쟁이가 되었습니다. 주님의 포도나무가 서쪽으로는 바다까지, 동쪽으로는 강까지 뻗어나갔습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주님의 포도나무를 더 이상 돌보지 않으십니까? 사람들이 제멋대로 들어와 포도를 따고 멧돼지들이 울타리를 뚫고 들어와 짓밟으며 남은 것을 생쥐들이 야금야금 갉아먹습니다. 만군의 하나님, 우리에게 돌아오소서. 무슨 일인지 잘 살펴보시고 이 포도나무를 돌보아 주소서. 주께서 정성껏 심으시고 어린 모종 때부터 기르신 포도나무를 보살펴 주소서. 감히 그것을 불태운 저들을 노려보고 죽음을 안기소서. 주께서 가장 아끼시던 아이의 손을 잡아주소서. 다 자랄 때까지 친히 키우신 아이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버리지 않겠으니 우리 폐에 생기를 불어넣어 큰 소리로 주님의 이름 부르게 하소서.
하나님, 만군의 하나님, 돌아오소서. 주님의 복되고 환한 얼굴빛 비춰주소서. 그러면 우리가 구원을 받겠나이다. 아멘. 오늘은 시편 80편 말씀을 함께 묵상하였습니다. 본문은 이스라엘이 열방의 공격을 받고 멸망해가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유일한 소망을 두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시 전체에는 애통함과 눈물이 배어 있습니다. 시인은 하나님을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라고 부릅니다. 이것은 바로 내가 당하는 고통과 환난이 클지라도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나를 알며 보고 계심을 믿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계속해서 시인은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능력을 나타내시고 구원해 주시길 구합니다. 여기 언급된 요셉의 아들들은 모두 라헬의 소생인데 아마 북왕국 이스라엘 전체를 대표하는 의미로 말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80편은 앗수르에 의한 이스라엘의 멸망이라는 상황에서 시인이 드린 기도일 것입니다. 시인은 주의 얼굴빛을 비추어 주시기를 세 번이나 간구합니다. 이것은 진노를 거두시고 다시 자기 백성을 향하여 환하게 웃으시는 하나님을 보기를 원하는 갈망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우리를 소생하게 해달라는 간구의 의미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하며 우리는 주께서 심으신 포도나무이며 그래서 아무도 우리를 흔들 수 없고 건드리거나 뽑아낼 수 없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시인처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갈 수 있음을 기억하고 아무리 참담한 상황에서도 그리고 깊은 영적 침체 속에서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은혜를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소생하게 하시는 은혜를 경험하시는 복된 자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해 엄마.